내가 나를 사랑하지 못해도 하나님께서는 나를 사랑하십니다. 내가 잘할 자신이 없어서 도망치고 싶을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도와주시겠다고 손 내밀어 주십니다. 나는 무서워서 끌려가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내가 너를 어떻게 이끄는지 보라고 말씀하십니다. 모세는 불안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세 번이나 거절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끝까지 함께 있겠다고 약속해 주시고 계십니다. 우리의 조건을 보면 불안합니다. 우리의 모습을 보면 부끄럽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사랑하셔서 부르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붙잡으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해주시겠다고 오늘도 약속하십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과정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혼자서는 두렵고 불안한 것들이 많아요. 그러나 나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삶에서 주님의 기쁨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